I miss Bridge. Faye was so good for her. Why do they always fridge the lesbians?
자, 이제 정찰 두 번째 내용이 시작이 됐네요. 정찰 두 번째 내용이 시작이 됐고, 일단은 오디오 기록 브리핑 내용부터 먼저 들어보도록 하죠.
Cassandra left you a clue in Southwest.
카산드라가 남서부에 단서를 남겨놨다고 합니다. 다음 정보 남서부에 있어 라고 하고요. 자, 본부에서 땡땡땡땡 입수? 잠깐만요. 이거 뭐지? 야, 이제는 이진법도 안 나와요. <laughs> 이진법도 안 나오는데? 와, 잠깐만요. 본부? 본부면은 미항공 우주국 본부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로 가보죠. 자, 가보도록 하죠. 미항공 우주국 본부.
If we want to get Isaac back online across the country, we need to reconnect the local system to the satellite network. We should be able to do that at the NOAA headquarters building.
Get to the control room. I can walk you through the process from there. The control room is at the top of the atrium.
주간 뉴스는 요거 추격전 다 하고 난 뒤에 녹화하도록 할게요.
Hostile radio intercepted.
지금 추격전 먼저 진행하고 있습니다. 뒤에도 있네. 추격전 다 깨면요? 이제 클라이막스 미션이 열리면서 클라이막스 미션 마스터 난이도를 또 클리어하면은 시즌 특급 장비가 100% 지급이 돼요. 그거밖에 없어요. <laughs> 스토리 보려고 하는 거예요. 스토리 보려고. 이 게임이 이제 RPG 게임이라서 폐지 줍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스토리 보는 재미가 있잖아요.
워싱턴의 감옥에 애들 컬렉션 채우는 거예요. <laughs> 아들, 테오 어디 갔어? 테오 내가 구해왔는데, 어? 테오 파넬.
Heads up. I'm seeing hostile movement on the roof.
탄약 한 번만 채워주고요.
I've sent the coordinates for the dishes through Isaac. It shouldn't take too long to align them. You're still gonna have to adjust each dish, but this will speed up the process.
<clears throat> 아우, 죄송합니다. 애들이 계속 불타고 있죠? 그래서 킹 초단파 코일 좋습니다. 색적과 CC를 같이 한다는 게 아주 큰 매력이죠. 맞아, 여기가 좀 귀찮긴 해요. 이쪽에다가 끝나졌네. 지속시간이 끝났나봐요. 리밤님 만치주원 감사합니다. 잠깐만, 근데 사운드가 왜 안 나오지? 왜 사운드가 안 나오니?
Satellites aligned and clear for transmission. Signal is insufficient.
그러게요. 몬헌이 복합적이더라고요.
So far, so good. Now we just gotta find a transmitter to boost the signal.
왜 복합적이지? 아, 최적화 문제. 그럴 수 있긴 하지. 자, 끝났고 이제 밑에 지역. 아, 네, 최적화. 네, 제가 최근에 해본 게임 중에 최적화 가장 큰 문제는 그 친구예요. 델타포스 블랙호크다운. 야, 얘 천장 뚫고 내려왔어. <laughs> 진짜 델타포스 블랙호크다운은요, 예, 그냥 게임이 안 돼요, 걔는. <laughs>
That's it. We should be able to extract the radio once it's docked.
아, 리버님 보내주신 후원은 요거 미션 끝나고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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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도망가? 아, 이번 글로벌 조정 너무 재밌어. 지난 이어6 시즌2에 있었던 글로벌 조정, 그 브레이크포인트 같은 경우는 거리 조절에 이런 게 좀 애매해가지고 까다로웠는데, 이번 글로벌 조정은 그냥 켜놓고 적 죽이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하고 재밌어요. 네, 자동으로 강해지는 이 맛.
보상 중복이에요? 중복으로 들어와요? 좋은데? 그거는 제 이따가 부캐 가서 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지금 추격전을 먼저 녹화를 다 하고 그다음에 주간 뉴스 녹화할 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들어가! 빨리빨리! 나 13 중복이에요? 다른 것들도 중복으로 다 들어오는지 모르겠네. 여정 4단계부터는 특급 상자를 주거든요. 그래서 저도 부캐를 여정을 하려고 했던 이유가 특급 상자 주는 것 때문에 하려고 했던 건데, 여정이 이제 공유가 된다고 해버리니까 그러면 특급 상자 못 얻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보상을 또 준다고 하면은 또 모르겠다. 그러면 이득? <laughs> 아, 이게 자동으로 불타는 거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거. 제가 이번 시즌 OP는 킹초다파 코일이라니까요. 너무 좋아. PTS 때부터 느낀 거지만 <coughs>
All right, this will extract the transmitter from the module and connect it to the rest of the facility.
솔직히 이거
Then we can link up with the division satellites.
극초단파 코일 하나만으로 아주 아주 좋아요. 이번 시즌 재밌어요. 지난 시즌에는 이제 날카로운 발톱이 OP였다면은 이번 시즌은 이제 킹초단파 코일이 아주 톡톡히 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Agent, you all right? Sounds like you've got company.
그렇죠. 명사수 전문가를 해야 되는데 씹어먹지. <laughs> 근데 명사수 전문가가 또 나름 괜찮아요. 왜냐면 이게 안정성이랑 이런 걸 올려주거든요, 명사수 전문가가. 그래가지고 화기 빌드에도 좋아요. 예, 탄약 보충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그렇지. 오케이, 정찰활동 완료됐네요. 맞았네요. 본부가 이제 미항공 우주국 본부였다.
Satellite network is back.
난이도에 상관없이 미항공 우주국 본부 임무 완료가 됐고요. 두 번째는 남서부에서 땡땡땡땡땡땡 표적 땡땡 처치인데 진행도가 지금 하나니까 아마 남서부에서 현상수배하라고 할 것 같아요. 현상수배를 하라고 할 것 같으니까 현상수배 가죠. 남서부 현상수배는 거의 여기만 떠서, 자, 현상수배 입구 지역으로 왔고요.
System disrupted.
자, 문이 열리죠? 진입을 합시다. 잠업들은 가벼이 무시해 주시고요.
System reactivated.
층고가 높아서, 층고가 낮아서 유탄 안 되지. 근데 제가
That's your target.
제 전용 클랜은 따로 없습니다. 저도 그냥 하나의 클랜 원일 뿐이어서요. 따로 클랜을 운영하고 있진 않아요.
Serious trauma detected.
Target down. Good job.
야, 근데 뭔데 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몰려 나오냐, 너네?
That's the target, agent.
좀 많은데? 양각 잡히지 않게 한쪽부터 차근차근히. 탱크님 어서오세요. 13개월 동안 구독 감사합니다.
Target neutralized. Good work.
2차 요원은 늙은 퇴근에 작전 활동이 너무 힘들어요. 아, 2차 요원 너무 힘듭니다. 1차 투입 요원이 말아먹은 이 세상 다시 정상화 시켜야 되는데 이 인간들이 얼마나 말아먹은 거야. <laughs> 좀 적당히 좀 말아먹지.
Agent, target spotted. You got the target. Nice.
오케이, 두 번째도 맞았네요. 현상수배.
That's another one down. Good job, Agent.
자, 두 번째는 남서부에서 현상수배 완료하기가 되고요. 마지막은 바로 주네요. 초크 통제 지점에서 정보 입수하기. 바로 줍니다. 이번에는 뭐 그것도 없네요. <laughs> 바로 가라고 하네. 초크로 갑시다. 아니면 이제 안나가 업데이트 돼서 이지버 코드 알아서 변경시켜주는 건가? 이래라 안나야! <laughs> 이런 거죠. 아니, 성엘보가 명중률이 좀 낮아진 것 같아. 예전에 비해서 집탄이 떨어졌어요. 안 좋아졌어.
자, 일단은 통제문 1차적으로 clear를 하고요. 자, 이제 아군을 불러야겠죠?
Reinforcements en route. Incoming hostiles detected.
집탄이 좀 떨어졌어요. 저 이번 시즌 시작할 때부터 뭔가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뭔가 집탄이 좀 떨어졌는데 느낌이. 그러니까 총알 날아가는 궤적을 봤을 때 약간 떨어진 느낌이 좀 있습니다. 방금 이렇게 애가 이렇게까지 하탄이 나진 않거든요.
Heavily armored hostile detected.
이게 예광탄 나가는 거 봤을 때 이게 이 정도로 하탄이 내려가진 않았어. 뭔가 좀 집탄이 떨어진 것 같긴 해요. 오케이, 정찰활동 완료가 됐네요.
I miss Bridge. Faye was so good for her. Why do they always fridge the lesbians?
브리지가 그 브리짓 더글라스죠? 브리짓 더글라스랑 페이라오랑 둘이 사랑하는 사이였다 라는 <laughs> 안나의 추가 브리핑이 있습니다.
Supply room
자, 마지막은 초크 통제 지점 점령까지 해가지고 정찰 두 번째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힌트도 간단하고 해서 크게 어렵진 않네요.
agent requesting backup.
그러면은 오디오 기록 먼저 보도록 하죠. 통신 내용을 보면은 두 번째는 첫눈이라고 하네요. The 브리짓 더글라스가 페이라오를 만납니다 라는 이름으로 통신 내용이 있습니다. 들어보도록 할게요.
Does Schaefer know your division? He never asked, and I didn't think it was worth bringing up until it was a problem. Smart.
I like smart women. Me too.
You're not what she expected.
Spoiled brat socialite?
Straight.
Secret member of the lesbian mafia since 1993. It wasn't really good for Daddy Douglas's business.
I understand. I hate it, but I understand.
What do you think about her?
I think she's dangerous for you.
She wouldn't betray us.
I couldn't agree more. Just try not to sleep with her.
That could blow our cover. Okay, the Black Tusk is like the Olympic Village. Just beautiful people in peak condition having orgies because there's nothing else to do between fights.
Do what you have to, but don't lose focus.
어쨌든 이 첫눈이라는 게 이제 블리시 더글라스와 페이라우가 서로 이제 사랑에 빠지는 그런 이야기를 담은 내용인 것 같고요. 이게 추후 스토리라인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모르겠습니다. 약간 위험할 수도 있지만 이게 PC주의가 <laughs> 유비소프트에 <laughs> 들어서 아, 네, 아, 네. 그건 디비전 1부터 있긴 있었어요. 디비전 1부터 약간 그런 내용이 있어가지고 뭐 디비전 세계관에는 뭐 크게 뭐 문제될 건 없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일단 요런 내용이 있었고요. 아까 이제 보고 내용 있었죠? 그 오디오 길에서 보고 내용이 이제 좀 그랬죠.
I miss Bridge. Faye was so good for her. Why do they always fridge the lesbians?
레즈비언은 왜 성향을 항상 감추는 건가요? 라는 이런 보고 내용이 있는 것도 좀 특이하긴 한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정리를 하자면은 이제 정찰 두 번째 활동은 이제 처음은 미항공 우주국 본부 완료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남서부에서 현상수배 완료. 마지막은 초크 통제지점 점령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약간 여담이지만 말씀드릴 거는 이번 시즌은 정찰이 11번째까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마 시즌도 조금 빨리 끝나지 않을까라고 추측은 하고 있습니다. 확실하진 않아요. 확실하진 않은데 추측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좀 빨리 끝나면은 아마 다음 시즌은 스토리 DLC가 나올 건데 스토리 DLC를 좀 더 빨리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빨리 나오면 좋겠네요. 그럼 일단 이것으로 추격전은 녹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